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부터 눈길겜보기로 Nuclear Throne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uclear Throne은 현재 스팀을 통해서 앞서 해보기로 출시가 되어 있는데요. 가격은 십삼 달러, 개발사는 블램비어입니다. 제가 아쉽게도 개발자에 대해서, 개발사에 대해서 제 자세히 알고 있는 사항은 없지만 해외에서 이전 작품들에 대해서 호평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알고 있고요. 그리고 그 스팀 상점 페이지를 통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지만은 화요일과 목요일 생방송을 통해서 개발자가 지속적으로 이 게임의 현 상태 그리고 앞으로 어떤 것들을 기대할 수 있는지 뭐 커뮤니티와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는 그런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다는 점 확인 가능했고, 매주 매주 패치를 통해서 새로운 뭐 컨텐츠가 추가되든 문제점들을 고쳐나가든 어 그런 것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 게임의 개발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부분, 앞서 해보기 게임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때 가장 활성화, 활성한 그 것이 아닌가라는 판단이 들 만큼 어, 보여지기에는 그렇고요. 근데 그런 만큼이나 뭐 문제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데, 앞서 해보기인 만큼 제가 지금 여러분에 보여드리기 전까지 해서 한 시간 정도 게임을 플레이했는데요. 어, 지금 총 한 시간 동안 세 번에서 네 번 정도의 강제 종료가 일어났습니다. 에, 자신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그런 버그, 강제 종료되는 것을 용납 못하시는 분들에겐 뭐 앞서 해보기 게임이라는 것 자체를 접근하시지 않기를 권장하면서도 역시나 이 게임 또한 어, 약간 문제가 많을 거라는 점 미리 말씀드리면서 어, 예, Nuclear Throne 어떤 게임인지 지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장르는 액션, 뭐 슈팅까지 포함해서 로그라이크 게임이고요. 뭐 영구 사망, 맵 랜덤, 랜덤 생성, 그리고 아이템도 랜덤으로 획득, 뭐 이런 것들을 기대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현재까지 총 여덟 개의 캐릭터가 구현이 되어 있고요. 앞으로 세 개가 더 이제 언락 될 것이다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 랜덤도 가능하고, 근데 지금 화면을 보시면 굉장히 거친 그 픽셀화된 그래픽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던 만큼 굉장히 적절한 거라고 볼 수 있지만은 해상도가 굉장히 감소하게 됩니다. 따로 이제는 옵션 창이 없어서 창 모드나 전체 화면 뭐 해상도 변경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제 수치를 제가 확인할 수 없지만, 물론 이거 옵션 창 없다는 것부터도 제가 약간의 불만을 표시할 수밖에 없고, 그런 해상도가 없어서 확인할 수 없지만 한 삼백이십 피 정도로 어, 작아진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뭐, 네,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 개발자가 이제 옵션창 같은 거 끄적이지 말고 어, 그래픽 같은 것도 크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게임 플레이에 바로 뛰어들어라 뭐 이런 느낌을 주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예, 제가 그렇게까지 문제가, 문제라고는 어, 언급을 할 수는 없습니다. 현재 지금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두 개의 탭이 있는데, 예, 수치가 지금 보여지고 있죠. 플레이한 시간, 킬, 죽음 뭐 이런 것도 있는데요. 아직 구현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 얼마나 지금 앞서, 앞서 해보기 게임으로서 초기 개발 단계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제작진 이렇게 드러나 있고요.
여덟 개의 캐릭터는 이름과 그 다음에 자신의 수동 능력, 지속적으로 적용되는 능력과 그러니까 패시브 능력과 액티브 능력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어, 피시 같은 경우에는 탄약을 지속적으로 탄약을 얻는 확률이 높아지는 대신에 아, 높아지는 것과 함께 회피 능력을 가지고 있고, 크리스탈 같은 경우 뭐 이제 각자 다 있는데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죠. 지금 생성되고 있다는 걸 통해서 맵이 다 랜덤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지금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왼쪽 클릭으로 지금 마우스로 조준한 다음에 왼쪽 클릭으로 쏘고 있습니다. <laughs> 이 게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제가 가장 근래 이와 같은 게임 소개해드렸던 거를 여러분에게 언급해드리자면은 어, Risk of Rain 정도가 비교가 될 텐데요. 뭐 그건 이제는 그때는 이제 플랫포머 같은 형식으로서 이어졌던 부분이 상당히 다르다고 볼 수도 있지만은 예, 이런 로그라이크 게임으로서 랜덤으로 아이템들이 생겨나고 그 다음에 죽었을 때 처음부터 다시 시작, 그 다음에 레벨업도 하면서 스킬도 올릴 수가 있고요 등등 예, 여러 가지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요. 역시나 지금 강제 종료가 일어났네요. 음, 녹화하는 도중에 음량을 조절하는 창조차 없다는 것 또한 제가 봤을 땐 굉장히 어, 좀 문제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그 정도의 옵션 창 정도는 후일 구현이 되겠다라고 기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아쉽게도 생방송을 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것들이 구현될지는 확인시켜 드릴 수는 없고요. 현재 이 게임의 상태가 어떤 건지를 실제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방금 같은 버그 오히려 잘 됐다라고 예, 말씀드리고 싶네요. 근접 무기 또한 있고요. 이렇게 근접 공격이라는 걸 한, 한, 무조건 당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붙어 있다고 해서 체력이 다는 건 아닙니다. 근접 공격하는 몬스터도 붙어 있다고 해서 달진 않고요. 공격을 당했을 때만 달고, 달게 되는 거죠. 그건 이제는 타이밍을 잘 봐야 되고, 맵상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처리하게 되면 방금 전과 같이 검은색 블랙홀 같은 게 뜨면서 이제는 빨아들이고서 다음 미션으로 넘어가는 거죠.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총 세 가지, 두 가지 바가 있는데요. 빨간색은 당연히 체력 바이고 왼쪽 상, 가장 왼쪽 상단에 있는 초록색은 경험치입니다. 애들 죽을 때마다 이 초록색 머시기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게 확인되는데, 그걸 통해서 이제 레벨업을, 예, 지금 레벨업 했죠. 할 수 있는 걸 화, 레벨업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 게임은 총 다섯 가지 종류, 어, 유형의 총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기에 있는 탄약을 통해서 확인 가능한데, 다섯 가지 유형의 탄약을 통해서 예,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지금 이제 bullets를 먹고 있는 거고, 이제 grenade launcher를 모으게 되면 explosive, 폭탄 유형의 총알을 소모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캐릭터는 무조건 두 가지까지, 두 개까지 총을 그 들고 다닐 수가 있고요. Q를 통해서 무기를 바꾸거나 아니면 마우스 휠을 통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어떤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총을, 그러니까 쌍권총으로 두 개의 총을 동시에 휘두를 수가 있는 능력도 있고요. 레벨업 했을 때 이런 능력이 생기는데 이것도 항상 랜덤입니다. 랜덤인데 음, 구급 상자로부터 에이치피 더 획득, 적의 에이치피 감소, 그 다음에 자신의 특수 능력 상승, 이런 게 에이치피 감소로 가도록 하죠. 지금 피시 같은 경우에는 회피 능력이라고 했죠. 오른쪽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삥 왔다 갔다 하는데 일정 구간 동안 이게 튕기기 때문에 그냥 딱 어딘가 가로막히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튕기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적과 부딪혔을 때도 체력이 달기 때문에 음 그러면은 아까 뭐 쌍권총 들고 다니는 스테로이즈라고 하는 녀석, 이 녀석은 처음부터 총을 두 개 들고 있는 대신에 그만큼 그 명중률이 떨어지는 떨어지게 되는 뭐 그런 수동 능력이 있고, 어, 액티브 능력이 바로 이제는 왼쪽 클릭이 한 그 왼손에 들고 있는, 뭐 왼손 오른손은 구별이 없지만 한 총을 쏘고 오른쪽 버튼이 이제는 다른 총을 쏘는, 예, 이런 식으로 <laughs> 그만큼 이제 총알이 빨리 달겠죠. 제가 지금까지 예, 한 시간 정도 플레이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음, 경험상 게임의 후반까지 살아남게 된다면, 물론 이제 초반에 죽 초반에는 적극적으로 총알을 좀 막 써야 돼, 써도 돼, 써야지 살아남을 수 있는데 후반 갔을 때는 총알을 아, 총알이 부족하다는 게 가장 그 사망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레이저는 다 소모를 하자. 그냥 막 소모하고, 그 다음에 assault rifle로 변경. 그리고 이런 주워 먹지 않은 아이템들, 물론 무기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랫동안 남아있는 것 같은데, 계속 남아있는 것 같은데, 체력이나 탄약 같은 경우에는 빨리 안 주우면 사라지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나서줘야 되고, 어, 예. 음, 폭발로부터 데미지를 안 입는다. 오케이. 지금 이 게임을 여러분이 이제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뭐 포럼도 주로 들어가 보고 여러 가지 사람들이 무슨 얘기들을 하나 알아봤는데요. 지금 글쎄 여러분이 느끼고 계신지 모르겠... 어, 씨, 보스다. 일단 보스부터 처리하고 얘기를 더 이어가도록 하죠. 죽어! 그리고 또 렉 났네. 역시 좀 과격하게 <laughs> 하면은 어, 지금까지 이 게임이 렉이 나는 원인으로 지금 정리가 된 내용이 정리가 된 내용으로 폭발, 갑작스럽게 폭발이 많아지거나 몬스터가 많아지거나 총알이 많아지거나 뭐 온갖 것들이 지금 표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문제점들을 안고 있으면서도 앞서 해보기라고 이미 당연히 얘기를 해주고 있는 만큼, 예, 지금 제대로 될 때는 정말 재미있기 때문에 저는 전혀, 어, 이 게임을 탓할 생각은 없고요. 저의 이제 평가는 여러분이 봤을 때는 어떨지. 지금 제가 누굴 눌렀죠? 이렇게 이 녀석의 능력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클릭하게 되면 뭐 씨앗 같은 걸 날려가지고 적들을 가두는 뭐 가시 넝쿨 같은 거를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에 이동 속도가 좀 더 빠른 녀석이고요. 오케이. 아, 언급을 하려고 했던 얘기가, 근데 이 녀석보다는 아까 쌍권총 휘두른 녀석이 잘 드러나는데 죽도록 하죠. 쌍권총 들고 있는 녀석으로 가서 지금 예, 일단 적들이 없는 위치로 간 다음에 카메라가 굉장히 흔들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총을 쏠 때마다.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눈이 아프다, 불편하다라고 어, 언급을 해주고 계신 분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디자이너들은 좀 의도적으로 이렇게 만든 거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도 이게 타격감이랄까, 뭔가 총을 쏜다라는 이펙트를 이런 그래픽 상에서 주기 위해선 어느 정도 저런 흔들림이 있어야, 제가 봤을 때 긍정적인 어, 디자인이라고 보고 있는데, 어, 예, 좀 육체적으로 힘들다라고 언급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정신적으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유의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검은색 구멍 다 죽였을 때 굳이 안 빨아들여, 그러니까는 좀 멀리 있다면은 안 빨아들여지는 경우도 있고요. 총알마다 다 각자 나름대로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냥 예, bullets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총, 총알인데, 쉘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샷건 탄창, 산탄총 아래 총의 총알, 이런 걸 어떻게 구분하는지 전혀 모르겠지만은 이게 벽을 막 튕겨냅니다. 이건 이 쉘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팅, 예, 상당히 멋있죠. 뭐 저, 저한테는 굉장히 멋있는데. 오케이. 마지막 한 명 끝났네요. 가 아닌가? 아, 이 녀석. 자, 이렇게 멀리 빠져 있으면 얘 보시다시피 안 죽, 예, 안 빨아들여질 수도 있죠. 그건 얼-, 타이밍에 따라 다른 거고, 명중률 나 건드리게 되면 데미지를 준다. 명중, 어, 레벨 두 번이나 올랐네요. 음, 죽이면 에이치피 상승. 이쪽으로 가도록 하죠. 내가 지금 뭘 먹고 있지? 아, grenade launcher로 바꿨네요.
지금 예, 충분히 가끔씩 렉이 나긴 하는데 예, 지금까지 뭐 잘 될 때는 워낙 잘 돼가지고 아, 또 멍청하게 예, 방금 폭발물을 제 근접에서 쏘면서 죽어버렸죠. 로봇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들고 있는 다른 총을 먹어가지고 주, 그, 예, 그러니까 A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B 총의 총알로 변환시켜 줍니다. 그러니까 재활용을 한다는 얘기죠. 저 지금 표현이 워낙 꾸려가지고 다시 일단 오우씨, 저 뭐냐. 이렇게 레벨업하고 총 하나 더 주세요. 이렇게 샷건을 지금 먹었는데요. 지금 제가 피스톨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예, 피스톨을 먹고 그 총을 아, 총알로 지금 다른 총의 총알로 변환시켜 줍니다. 오케이, 끝. 유포리아 같은 경우 적들이 날리는 총알 속도를 느리게 만들 수가 있고 죽였을 때 에이치피 증가, 이게 좋죠. 아우, 저 녀석 이게 두 발 근접해서 맞아도 죽질 않으니. 그 다음에 지금 언급 안 할 수가 없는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으로 게임의 음악이 굉장히 좋죠. 음악뿐만 아니라 효과음 또한 예, 총을 쏠 때 그 사운드 이펙트 탕탕 하고 빰빰바라 예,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 게임이 가지고 있는 배경을 그 느낌을 잘 살리고 있다라는, 물론 음악 자체도 괜찮은 것 같고, 원래 이 게임의 원제가 그러니까 이름이 바뀌었는데요. Nuclear Throne 방사능 왕자 권좌에서 원래 이름은 그 wasteland Kings였는데요. 그 황무지의 왕들 뭐 이런 것이죠. 이름이. 음, 이렇게 저것만 처리하면 되는데 툭. 오씨, 맞아, 깜빡했다. 두 발 날릴걸. Nice. 레벨업을 했었나요? 에이치피 증가, 탄약 재생, 적을 잡을 때마다. 후반전, 예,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후반 갔을 때 탄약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초반에는 살아남기 위해서 그냥 막 폭발적으로 총을 쏘, 쏴대는데 후반 가면은 이제 총알이 갈수록 안 생겨나기 때문에 아끼지 않으면은 보스 잡자. 이거 드시고 이거 드시고 잡았나? 오케이.
오케이, 너무 과격하게 싸우면은 또 렉 날 수가 있으니 어, 레이저 피스톨, 이렇게 샷건 총 다 써버리고 레이저 피스톨로 바꾸도록 하죠. 어, 마지막이네. 두 개나 있잖아. 먹고 근접 무기도 있다는 있습니다. 오케이. 지금 이제 다 빨아들이기 드리기 때문에 어? 아, 지금 좀 있으면 확인 가능할 텐데 어, 무서운 얼굴로 에이치피 감소시킬까? 총알을 늦출까? 에너지 무기 한참 지금 당장 먹었는데 네, 에너지 무기 한번 증가시켜 보도록 하죠. 한 번도 이걸 써본 적이 없어서. 근접 무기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범위가 있고 왔다 갔다 하면서 왼쪽 클릭으로 쏜, 예, 날리는 거죠. 오케이. 어, 지금 싸. 레이저를 두 개나 들고 있네요. 그럴 필요는 없죠. 오케이. 이 쥐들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어, 저 폭발한 녀석이야. 폭발한 녀석. 오케이. 피했고. 어이씨. 아, 이 요리조리 피하는 자식들. 쥐 같으니. 오, 왔다. 입을 방금 벌리는 거 봤어요? 저건 처음 봤네. 오케이. 이런 건 그냥 귀찮으니까. 아이씨. 너무 잘 튕겨가니까. 오씨. 휴. 그리고 또, 네. 글쎄요. 지금 여러분은 당연히 모르시겠지만은 제가 이 게임 녹화하는 게 이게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 녹화 문제가 많이, 그 버그가 많이 생겨나는, 생겨난 문제가 아니라 방금 보셨던 그 음량 조절을 실수로 깜빡해가지고, 네, 너무 게임 음악이 커져가지고 말을 전혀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리지 못했었는데, 음, 지금 이번에는 한번 크리스탈로 가보도록 하죠. 체력이 이 더 많고요. 오른쪽 클릭을 통해서 예, 쉴드를 채, 예, 쉴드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번 경우엔 좀 느슨하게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왔다 갔다. 빠사. 근접 몬스터를 상대로 근접 무기를 사용하기가 참 위험하죠. 일단 이 녀석도 처리를 해주고, 이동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멈춰 있는 게 왠지 그 이상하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 주기, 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좌우로 총알이 날라올 때 가만히 이, 있는 게 더 어색해지는, 그러다 보면 이제 맞게 되고. 아, 진짜. 오케이. 오, 쉣! 안 돼! 아하, 저, 저, 저. 오케이, 다행이다. 역시 초반 레벨이다 보니까 체력을, 예, 이런 식으로 쉘, 샷건의 총알 더 튕겨나가는 걸 멀리할 수도 있게 하는, 음, 왠지 죽을, 죽을 것 같지만은 이게 워낙 특이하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싶고, 에이치피를 죽였을 때 증가할 수 있는, 예, Blood Leech로 가보도록 하죠. 샷건만 이제 얻으면은 저 능력을 여러분에 보여드릴 수 있는데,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지금까지 레벨업한 스킬들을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어이씨, 보스. 보조 몬스터들이 좀 없는 위치에서라면 좋은데, 아, 권총으로 이 녀석 언제 잡아? 오케이, 다행이다. 잡았네요. <laughs> 언제 잡을까 했는데 방금 전에 예, 개인적인 문제 사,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서 녹화를 중단할 수밖에 없었고요. 보통은 항상 예, 전후 사정을 봐가지고 녹화가 끝날 때까지 예, 문제가 없도록 맞추려고 하지만은 지금 네, 처음으로, 오히려 지금까지 이런 일이 없었다는 게 더 특이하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처음으로 방송 그러니까 녹화를 제가 하려고 하는 상황에서 예, 문제가 생겼네요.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서 중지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아쉽게도 그러면은 아까 보여드리려고 했던 능력을 보여드리기는 약간 문제가 있지만, 근데 제가 게임 소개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뭐 좀 더 의미가 있는 영상에서 정보 전달의 의미를 두는 영상들의 경우에는 예, 이런 식으로 하지 않으려고 제가 하겠지만은, 눈길 게임 보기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플레이를 한다는 게 항상 초점이고 정보의 전달보다는 바로 그냥 계속 이어가도록 하죠. 어차피 이미 전달해드릴 만한 내용은 다 해드렸고 게임을 계속 플레이해 나가는 게 초점이니까요. 아쉽게도 그건 안 떴고 탄약을 더 충전하자. 어우씨, 큰일 날 뻔했네. 아, 보스. 이거 나 드세요. 이거 나 드세요. 이러다 이제 렉 나는 거죠 또. 아, 오케이. 음, 제가 또 깜빡한 부분, 일단 산탄총을 얻긴 했는데 아쉽게도 더 이상 할 얘기는 없네요. 보여드릴 수 있을 만한 거는 다 스킬 같은 식으로 넘겨졌기 때문에, 잠시만, 왜 지금 헷갈리고 있지? 오케이, 됐다.
이거나 드시죠. 어휴, 과격하게 나섰다가 또 피해를 입었고, 그럴 때 오른쪽 버튼으로 방어망을 구현했어야 되는데 계속 깜빡해요 이거를. 물론 이것도 무한히, 무한 계속해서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오른쪽 클릭을 계속하고 있을 동안 일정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풀리게 되고요. 이렇게 레벨을 두 번이나 올렸네. 놓친 총알, 못 맞춘 총알 재활용하는 능력. 어, 저는 폭발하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오케이, 미리 먼저 터트리고. 아, 이 쥐들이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예, 지금 총알 플러스 일씩 막 뜨고 있죠. 이거나 드세요. 어, 안 죽어 진짜. 오씨, 폭발한 녀석. 언제 또 맞았어? 음, 갑시다. 어우, 산탄총 녀석이야. 적들도 이제 점점 강해지고 있는 거죠. 지금 튕겨가기 때문에 이런 무기 이렇게 측면에서 쏠 수가 있는 거죠. 나이스. 맞췄고. 이제 더 이상 튕길 수 있는 게 없다. 안 돼. 어, 탄약, 체력 회복. 다행히 총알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아, 안 돼. 음. Wow. Assault Slugger? 이게 뭐였더라? 이것도 산탄 총알 쉘을 쓰는 총인데, 오우, 나이스. 어? 함정에 걸리면서 죽어버렸네요. 재미있습니다, 이 게임. 현재 십삼 달러에 판매되는 것은 약간 비싼 감이 있긴 한데, 앞서 해보기를 통해서 지금 정가에 판매가 된다라는 얘기 또한 얼핏 들었고, 아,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이제는 베타 앞서 해보기가 끝났을 때도 십삼 달러가 유지될 거라면은 그렇게 나쁜 기회, 그러니까 나중에 갔을 때, 아, 오히려 더 빨, 싸졌을 때 먼저 사는 게 낫긴 하니까 정가가 나왔, 정식으로 출시가 되었을 때 기다리는 것도 나쁘진 않을 텐데, 음, 그렇고 뭐 저는 계속해서 이 게임, 어, 앞으로 뭐 캐릭터 언락이 되거나 발전하는 일들이 생긴다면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재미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 녀석이 가장 과격하기 때문에 이 녀석을 마치도록 하죠. 전혀 알 수 없는 랜덤으로 폭발하는 능력이 액티브 스킬인데요. 보시다시피 방금 오른쪽 클릭을 하게 되면 왜 터졌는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또 안 터지면서 어느 순간엔 터지고 어느 순간 안 터지고.
지금 체력도 없죠. 근데 그만큼 엑스피 경험치를 더 많이 먹는. 저기서 터지냐. 오케이, 나이스. 딱 맞춰서 터졌네요. 폭발로부터 데미지를 안 입는다. 저에게 딱 맞네요. 이 녀석한테. 어, 뭐가 터지는 건지. 예, 음. 그렇다고 소모되는 것도 없고 그냥 예, 랜덤이라는 것만 나쁠 뿐이지 마음대로 팍팍 쓸 수 있다면은 예, 계속해서 할 수 있는 <laughs> 야, 지금 할 수 있는 선에서 계속 쓰, 써야 되겠죠. 뚱. 어, 이제 안 죽었어. 이제. 오케이. 둔두루루룬. 나이스. 어우, 지금 한 방만 더 맞으면 끝인데요. 보자. 체력을 증가시켜 줄 수 있는 어, 특, 자신의 특수 능력을 강화시킨다. 이것 또한 그 의미가 진짜 불명확한데 일단 어, 한 방이면 끝인데. 어, 나이스. <laughs> 아, 오른쪽 버튼 진짜 미친 듯한. 어, 보스 떴다. 다시 한 번 더 폭발 힘을 보여줘. <laughs> 렉이 이때 안 나는 건 더 희한하네요. 아까 전에 났어야 될 것 같은데. 석궁으로 요격. 오케이, 체력 다행히 지금 올랐네요. 와우, 이렇게까지 사, 이 녀석으로 산 적이 없는데. 총알도 상당히 많고. 오케이, 끝인가? 안 끝났네요. 렉이 안 난 이유를 모르겠지만 좋은 거죠. 뻥. 아하, 제대로 안. 그리고 죽었고. 이렇게 해서 Nuclear Throne 현재 얼리 액세스 앞서 해보기를 통해서 스티, 출시된 스팀의 버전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가격에 대해서는 약간 음, 예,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은 뭐 할인이 되었을 때를 기다리거나 아니면 게임이 좀 더 발전했을 때를 한번 지켜볼 만한 굉장히 흥미로운 게임이라는 점은 확실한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지금까지 고다이반이었습니다.